자, 인수분해를 할 때 항이 네 개죠. 그러면 짝을 지어야 돼. 이거 항이 네 개. 그러면 우리는 짝을 지어라. 짝을 지어라. 자, 공통이 나오게 짝을 지어라. X로 묶어내면 y 마이너스 일이야. 요 마이너스 하지 말고 일을, 아, 마이너스로 묶어야 되겠네요. 여기. 그럼 y 마이너스 일. 그러면 공통이 보이죠? 요거. 그럼 공통이 보이면 묶어내지요. 묶어내면 무조건 가로 열지요. 그러면 다 나가고 나면 그 자리에 x 마이너스 일이 남겠죠. 끝. 항이 세 개짜리는 무조건 대각선 이엑스, 이엑스, 오와이, 오와이 하면 대각선 하니까 이오십, 이오십 딱 맞죠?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라야지 마이너스 이십이 나오겠군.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이거는 십육이라는 건 사의 제곱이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보이면 합차 공식이죠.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플러스 사. 근데 얘는 안 되지만 여기가 또 한 번 되죠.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사. 음. 자, 요번에는 여기에 여기 x 마이너스 y가 공통으로 살짝 될 뻔했는데, 그죠? 그럼 뭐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냅시다. 사 에이 제곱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를 싹 꺼내면 구 비 제곱 x 마이너스 y. 허허, 요 공통이죠? x 마이너스 y 묶어내. 그랬더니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 비 제곱을 딱 보고 합차 공식. 그런데 조심해야 돼. 그죠? 여기 사는 이로 바꿔야 되고 여기는 구는 삼으로 바꿔야 돼. 그래서 이, 삼 한 다음에 요만큼의 제곱이 돼야죠. 전체 제곱이 돼야지. 아까는 A하고 B만 됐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하면 이 에이 제곱 삼 비 제곱. 그래서 이제 x 마이너스 y하고 이 에이랑 삼 비랑 한 번 빼요. 이 에이랑 삼 비랑 한 번 더 하고요.
됐죠? 여기도 항이 세 개짜리야. 그러면 대각선이에요, 무조건. 항이 세 개짜리는 대각선. 어, 삼 와이, 사 와이, 삼, 사, 십이. 마이너스 플러스. 그죠? 그래서, 어, 대각선으로 곱한 결과가 이 부호를 따라가야 돼. 큰 것이. 그럼 끝났네. 그죠? x 플러스 삼 와이, x 마이너스 사 와이. 마지막으로. 선생님, 여기는 뭐 항이 네 개입니까? 이거 봐. 이 차, 일 차. 여기는 고백골로 되어 있죠. 그죠? 이거요. 원래는 이 긴 사연을 한번 내가 얘기해 볼게. 이해가 될라나? 이거 봐라. 긴 사연. 원래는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요거 y제곱이야. 전개하면 플러스 사와이인데 마이너스 사와이. 또 플러스 삼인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었던 거야. 이거였어. 이거였어. 근데 항이 몇 개 이상? 항이 다섯 개 이상이면, 항이 다섯 개 이상이면 차수를 보세요. 차수를 보라. 외워야 돼. 차수가 다르면, 다르면 빨간 걸로 쓸게. 차수가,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 문자에 대해 정리하면 공통이 보인다. 공통이 보이면 묶어내면 되지. 같으면, 아이고 큰일 났네. 어떡하지? 저 위로 끌고 가야 되겠다 이거. 여기다가 요거 요거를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조금 봐줘. 응. 자, 같으면 이제 여기 같으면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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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자에 대해 한 문자에 대해 정리하면 해요. 그리고 대각선 인수분해. 좀 깁니까? 길기 뭘 이 정도를 가지고 외우셔야 돼. 딱 지키셔야 돼. 항이 네 개짜리 두 개씩 짝을 지어라. 항이 세 개짜리 대각선. 이거는 합차. 이거는 묶어내니까 합차가 보였고, 이것도 항이 세 개짜리 대각선. 이거는 항이 다섯 개 이상. 그러면 차수가 이 차, 이 차 똑같죠? 그래서 x에 대해서 정리한 거야, 얘는. y에 대해서 정리해도 돼.
그럼 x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 그 다음에 뭐였어요? 대각선 인수분해야. 대각선. 그래서 x, x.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뭐 해야 돼? x가 없는 얘를 곱의 꼴로 표현해야 되니까 인수분해가 된 거야. 왜? 그래야 곱의 꼴이 돼야 곱해서 이렇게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이 되는 걸 찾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와이 삼 쪽에 마이너스를 주고 여기를 일 줘야 돼. 그래야 엑스와이는 사라지고 이쪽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맞잖아. 그래서 우리는 x 플러스 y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야. 이거 하나만 갖고도 굉장히 많은 내용을 설명했다. 그쵸?